넣었어.
깔끔하잖아.
이거 넣었어.
이거 풀까요?
이렇게 한 개가 폈어.
쓰여 있다.
예쁘다 이거.
사실
오늘 코지남 동생이 놀러 온다고 해서 이 연어로 연어 초밥을 만들어줄 생각이에요. 잘 안 녹는다.
전자레인지 가능한가?
그지?
벌써 왔다.
오이 오이.
아우.
Long time no see라고.
또.
우와, 미쳤다.
와. 와. 이거
맞아, 맞아.
개쩐다.
아트모드 살 수 있어.
그냥 또 적으면 되고.
이거 여기다가 그냥 여기서 주문하면 돼.
소리도 나오고 안에 있는 거 보여주는겨?
어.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내 손도 보여주니? 엄숙해가.
그렇지.
자, 반가워요.
반가워요. 고생했어요.
고생 많았어, 쭈리.
와우, 깔끔하잖아.
넣었어. 이거 넣었어.
이거 풀까요?
응.
누나 좀 안 좋아할 것 같아서.
그다음에 요거 야자 테이블, 그다음에 요거 이파리 요거는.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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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올게요.
짠! 소진함이 고른 해피트리, 아이비, 테이블 야자, 그리고 스파트 필름, 가랑꼬에 이렇게 한 개가 폈어요. 이거 보니까 진짜 파릇파릇 뭔가 생기가 돋네, 집에.
맞아.
<laughs> 오늘은 양재 꽃시장을 갈 거예요.
이번
추워.
와, 날씨가 갑자기 겨울이 됐어.
그니까.
와, 여기로 다니.
아, 향기 좋아.
여기다.
아, 선인장. 이런 거 1,000원이래. 유주나무.
냄새 진짜 좋아. 응.
이거 무화과고.
레몬.
아, 잘 자랐다. 생긴 거 봐. 이렇게 쪼매맣게.
응?
아, 이것도 귀여워.
바질트리 우와.
바질트리. 이거 나 사고 싶었던 거.
뭐?
요거.
진짜 귀여워.
진짜 쪼매놓다. 애플민트도 하나 사고 싶고 바질이랑 로즈마리도 하나 사고 싶고.
그거 진짜 이쁘다 그거. 크기가 되게 높게 자라는구나.
아, 이거 하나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바질, 민트, 로즈마리, 바질트리, 폴리안, 소포라, 선인장, 식충이. <laughs> 쪼매난 게 낫나? 큰 게 낫나? 얘로 주세요. 아, 귀엽다. 아, 이쁘다.
너무 큰가?
아, 진짜 이쁘다. 이거 봐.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
맞아, 맞아. 이거 해야 될 것 같지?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어. 이거 주세요.
들이 집에까지 안 올려다 주잖아. 두 번이서 올려야
맞아요.
아, 맞아요.
되잖아.
이렇게.
어. 요거.
딱 호수도 쓰여 있다.
이쁘다, 이거. 그리고 영상 이거. 네, 됐지?
응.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해놔. 어차피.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이쁘다.
이 아이들이 지금 플라스틱 화분에 담겨 있어서 오늘 사온 화분에 분갈이를 해줄 거예요. 와, 이쁘다.
완성.
야식으로 허니버터 고구마를 만들어 볼 거예요. 대빵. 이렇게?
오. 어우, 건강하다.
하필이면 제일 추울 때 나가가지고. 아니, 이케아에는 사물함이 있으니까 두껍게 입고 가도 돼.
또 외출합니다.
서울시 돌봄 SOS 센터가 찾아갑니다.
아, 오랜만.
귀여워.
강아지 분양 완료.
새끼 만들어주는 거야?
식물용으로 되게 좋다.
좀 크기는 해. 통반.
침실 어때?
오, 싸네.
40. 깊이 10.
어, 딱이다.
키동. 스툴. 식물 2개. 이렇게, 이렇게.
괜찮다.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이쁘다.
뭔가 좀 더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지? 요거.
백크뱅.
삑!
레스토랑. 오랜만이다.
똑같은데?
그러게. 우후.
응?
어때?
맛있었다.
응.
이거 맛있다. 완전 맛있어.
좋도하. <laughs> 내 강아지.
<laughs> 1000ml.
물해라.
픽. 분갈이 행거. 하나. 경기솔.
안방이.
조명.
레드베리.
이케아 쇼핑 끝! 이케아에서 쇼핑한 물건들을 소개할게요. 먼저 애기 리트리버. 이 원목 옷걸이는 5개에 2,900원인 제품이에요. 이케아에 갈 때마다 구매를 해옵니다. 요거는 스텝 스툴인데요. 저희 식물들 햇빛 줄 때 여기에 올려서 햇빛을 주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커다란 계량컵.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요 400ml짜리인데 이게 너무 용량이 작아가지고 1리터짜리를 구매했어요. 그리고 믹싱 볼. 저희가 베이킹할 때 많이 쓰는 믹싱 볼이죠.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케아 제품이었습니다. 이것도 가성비템이에요. 2,500원.
<laughs> 진짜 싸.
그리고 요거 오늘 이케아 레스토랑에서 여기에 콜라를 따라 마셨는데 이렇게 탁 잡을 때 그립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이거 사야 된다 싶어서 냉큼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거는 개당 2,900원이에요. 건전지 쓸 데가 많아서 이케아 가면 항상 이렇게 쟁여온답니다. 이거는 하나에 1,900원이에요. 이거는 방문에 이렇게 걸어놓는 문거리 행거입니다. 여기에 뭐 자주 쓰는 가방이나 <laughs> 자주 쓰는 물건들을 걸어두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나무 선반입니다. 원래는 이게 양념통 선반인데 저희는 침실 벽에다가 장식을 올려두려고 샀어요. 요거랑 액자. 이거는 나무 액자예요. 거실 소파 윗부분에 달아두려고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이케아 언박싱 끝! 무려 15,000원. 쉬울 것 같은데?
완성!
아, 스툴 완성! 아, 귀엽다.
완성.
응?
여기에 CD 플레이어고 이게 그거보다 높게.
어.
완성!
있어. 들고 싶다. 아, 이쁘다.
일단 나무.
여기다.
엄마와 애기.
깨알 포인트.
초면해가지고 다리가 뗄롱해.
아직 포스터가 안 왔어요.